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아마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소설을 가지고 왔어요. 저는 오늘 그 데미안을 다시 읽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과 오늘은 한번 데미안의 또 다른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아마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소설을 가지고 왔어요. 저도 생각해보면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가 고등학교 1학년인지 2학년 때인지 조금 헷갈리는데, 그때 제가 이 책을 읽고 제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이 데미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날 청소가 다 끝나고 나서 우리 둘이 맨 뒷자리에 앉아서 데미안과 아파락사스라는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때 기억이 아련하게 떠오릅니다. 지금 그 친구는 카타르라는 아주 먼 나라에서 살고 있어요. 저는 오늘 그 데미안을 다시 읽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다시 읽어보니까 또 여러 가지 다른 관점에 또 이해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오늘은 한번 데미안의 또 다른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이러한 모양입니다. 데미안이라는 책이 아마 수십 가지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것은 바로 1919년 독일에서 데미안이 나왔을 때 그 초판본의 모양을 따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에밀 싱클레어라고, 그러니까 헤르만 헤세가 에밀 싱클레어라는 주인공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가명으로 출판을 했었어요. 이렇게 다른 가명으로 출판을 한 까닭은 헤르만 헤세가 이미 당시에 유명한 작가였는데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작품성만으로도 내가 훌륭한 작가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책은 출간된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또 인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폰타네 문학상을 수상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아, 에밀 싱클레어가 누구일까 정말 많이 궁금해했다고 하는데요. 한 평론가에 의해서 이 문체가 헤르만 헤세의 문체와 똑같다는 것이 밝혀져서 결국 에밀 싱클레어가 헤르만 헤세라는 것이 나중에 알려졌다고 합니다. 데미안에 대해서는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책은 에밀 싱클레어라는 10살 소년이 성인이 되기까지의 성장 과정을 그리는 소설로 이해가 되죠. 10살 때 거짓말에서 시작된 죄책감 그리고 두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데미안이라는 친구가 있고요. 그를 통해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면서 그가 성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청년 시절을 거치면서 그는 여러 가지 방황과 방탕을 겪지만 이후에 결국은 자신의 운명에 직면하고 그리고 내면의 소리에 기울인다는 그러한 어떤 성장 소설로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번에 데미안을 읽으면서 아, 이 책은 꼭 성장소설로 읽을 필요는 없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먼저 이 책의 맨 앞부분에 적힌 부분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 두 세계가 얽혀 있었다. 세계 양쪽 끝에서부터 나온 밤과 낮이. 한 세계는 부모님의 집이었다. 훨씬 더 비좁아서 정확히 말하면 오직 부모님 두 분만 있었다. 나는 대체로 이 세계를 잘 알고 있었으니 어머니와 아버지라는 이름의 세계이자 사랑과 철칙, 교육과 모범의 세계였다. 은은한 광채, 투명함, 깨끗함이 있는 세계였다. 부드럽고 다정한 이야기들, 깨끗이 씻은 손, 깔끔한 옷, 예의범절이 깃들어 있었다. 아침에는 찬송가를 불렀고 크리스마스에는 파티를 열었다. 이 세계에서 미래로 쭉 뻗은 고등길 위에는 의무와 책임, 양심의 가책과 고해, 용서와 선한 결단, 사랑과 존경, 지혜와 성경 말씀이 있었다. 인생이 맑고 명확하며 아름답게 정돈되기를 바란다면 이 세계 안에 머물러야 한다. 한편 또 하나의 세계도 이미 거기에 우리 집 한가운데에 있었다. 이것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다. 냄새도 달랐고 말투도 달랐고 기대하고 요구하는 것도 완전히 달랐다. 두 번째 세계에는 하녀들과 행상들, 귀신 이야기와 추문들이 있었다. 섬뜩하고 요사스럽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넘쳐났고 도살장과 감옥, 주정뱅이들과 악쓰는 여자들, 새끼배 남소, 쓰러진 말, 강도, 살인, 자살 같은 일들이 있었다. 아름답지만 무시무시한 거칠고 잔인한 모든 일들이 사방에서 바로 내 이웃집과 옆 골목에서 수시로 일어났다. 경찰과 불량배들이 거리를 돌아다녔고 주정뱅이들이 아내를 팼다. 저녁이면 젊은 여인들의 무리가 공장에서 쏟아져 나왔고 노파들은 누군가를 병나게 하는 주술을 걸었다. 숲에 도적대가 살았고 방화범들은 경찰에게 잡혀갔다. 두 번째 세계는 강력해서 어디서나 넘쳐나고 악취를 풍겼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는 우리 집만 빼고. 참으로 다행이었다. 우리 집에는 평화와 질서와 안정, 의무와 양심, 자비와 사랑이 있다니 얼마나 경이로운가. 또한 나머지 것들, 그러니까 소란스럽고 날카로운 비명과 어두운 폭력도 주변에 존재하지만 거기서 한 걸음이면 어머니 품으로 도망칠 수 있다는 것 역시 얼마나 멋진 일인가. 네, 제가 읽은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두 가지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어떤 규범과 원칙과 도덕과 이렇게 좀 깨끗하고 아름답고 규범적인 세계를 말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다른 한쪽은 어떤 암울하고 어떤 세상의 그림자와 같은 지점들입니다. 그래서 추문이 돌아다니고 어떤 폭력이 이루어지고 그러한 세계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세계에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어둠의 세계가 아니라 밝음의 세계 속에서 살아야 된다고 배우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헤르만 헤세는 이 책에서 말합니다. 사실상 그 두 가지 세계는 동시에 존재할 뿐만 아니라 겹쳐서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을 말이죠. 다시 말해서 헤르만 헤세의 집에 있었던 일꾼들은 그 집 주인 앞에서는 어떤 규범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일이 끝나고 나면 그 뒤에서 어떤 추문을 나눈다든지 어떤 폭력적인 일들을 이야기를 듣는다든지 하는 어떤 어둠의 세계에서 또 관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가지 세계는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현실 세계의 두 가지 측면을 동시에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먼저 이 데미안의 줄거리를 잠깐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프란츠 크로머라는 싱클레어보다 몇 살 많은 난폭한 아이를 싱클레어는 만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학교폭력 같은 겁니다. 또래에 의한 협박과 갈취를 통해서 싱클레어에게 계속 돈을 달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싱클레어는 이 프란츠가 어떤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그 두려움을 없애고자 하는 마음에 무용담을 만들어서 자기가 사과를 훔쳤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거짓말이 아니냐는 프란츠의 독촉에 싱클레어는 아니다. 내가 이걸 신에게까지 맹세를 할 수 있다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계속 프란츠에게 돈을 뜯기고 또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좀도둑질을 합니다. 그러면서 싱클레어는 계속 어떤 죄책감을 갖게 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불안감을 갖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학교에 어느 날 전학생이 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막스 데미안. 그 데미안은 아주 독특한 사람입니다. 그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앉아있지만 그 앉아있는 모습만 봐도 남들과 다른 어떤 독특하고 그리고 위엄이 풍기며 또 잘생긴 그러한 사람입니다. 싱클레어보다 약간 몇 살이 많은 그러한 친구였는데요. 이 친구는 좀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싱클레어에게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온 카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이야기에 대해서 그것이 과연 카인이, 나쁜 카인이 착한 아벨을 죽이고 그랬기 때문에 신이 카인에게 어떤 표식을 만들어 주었다고 우리가 해석할 필요가 없다. 사람들은 오히려 카인에 대한 두려움, 강한 카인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그를 나쁜 사람의 표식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다고. 그렇게 신이 그에게 나쁜 사람이라는 표식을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두려워하는 것이지 우리가 겁쟁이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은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또 그리스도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두 명의 도둑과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자기 같으면 바로 회개하고 눈물 흘리는 도둑이 아니라 자신의 도둑됨을 끝까지 사나이답게 지키는 도둑과 친구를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싱클레어에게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왜냐하면 싱클레어는 어떤 면에서 밝고 도덕적이고 그리고 종교적인 삶에 익숙한 그런 환경에서 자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옳다라고 계속 믿어왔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김나지움이라는 소위 말해서 중고등학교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싱클레어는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음탕한 이야기를 하면서 주변 친구들에게도 악명 높은 사람이 되는데요. 그 당시에 또 베아트리체라는 여성이면서도 남성적인 모습을 가지는 것 같은 그런 중성적인 모습의 여성을 흠모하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녀와의 관계가 진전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 그림을 그리게 되고 예전에 집의 문장, 이렇게 집의 표식이죠. 그런 문장에 그려져 있던 새를 그린 것을 데미안에게 보내게 되는데요. 데미안은 그것을 본 뒤 쪽지 편지를 보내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데미안의 아마 가장 유명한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과 같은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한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새는 신에게 날아간다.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다. 이 아브락사스는 나중에 김나지움의 수업 속에서 배우게 되는데 신성과 악마성을 결합한 존재, 신비주의 교단에서 이야기하던 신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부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서서히 내면의 이미지는 무의식적으로 내가 찾고 있는 신에 대한 외부적 단서로 연결되었다. 그것은 점점 일정하고 긴밀하게 결합되어서 나는 이 암시의 꿈에서 내가 아브락사스를 부르고 있음을 점차 감지했다. 쾌감과 공포, 남성과 여성의 혼합, 성스러움과 충격의 뒤섞임, 연약한 순결을 관통하는 깊은 죄악. 이것이 내 사랑과 꿈과 아브락사스의 이미지였다. 내게 사랑은 맨 처음 내게 불안하게만 여겼던 짐승 같은 어두운 충동이 아니었다. 더 이상 베아트리체의 초상에 마음을 바쳤던 경건하고 정신적인 숭배도 아니었다. 사랑은 그 양쪽 다였다. 양쪽 모두이면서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천사인 동시에 악마였고 남자와 여자가 합쳐진 존재였고 인간적이면서도 동물적인 것이고 최고의 선이자 극한의 악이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운명이고 이런 것들을 체험하는 것이 숙명 같았다. 깊은 동경심을 품은 동시에 깊은 두려움에 떨었고 사랑은 언제나 내 머리 꼭대기에 실제로 존재하며 나를 수시로 덮쳐왔다. 아브락사스는 신비주의 교단에서 이야기하던 신입니다. 신성과 악마성을 결합한 존재인데요. 이 아브락시스에 대한 관심을 지속하다가 별난 음악가 피스토리우스를 만나면서 대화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것, 특히 신성과 악마성의 모든 면을 살펴보는 것에 대한 생각을 발전시켜 나가게 되죠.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네는 스스로 도덕가가 되어서는 안 돼. 타인과 자신을 비교해서도 안 돼. 자연이 자네를 박쥐로 만들었다면 타조가 되려고 애쓰지 말란 말이네. 자넨 번번이 자신이 별난 사람이고 남들과 다른 길을 가고 있다고 자책하는데 그런 생각을 버려.
불을 들여다보고 흘러가는 구름을 응시하고 그러다가 내면의 소리가 들리거든 즉시 그것들에 자신을 내맡기게. 처음부터 선생님이나 아버지 혹은 신의 뜻과 일치하는지 그들의 마음에 들지를 묻지는 말라고. 그런 물음이 사람을 망쳐. 그렇게 하면 안전하게 인도로만 걷는 화석이 되고 마는 거야. 이봐 싱클레어, 우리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 신이자 악마이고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를 동시에 지니고 있다네. 아브락사스는 어떤 생각도 어떤 꿈도 제외하지 않아. 그 점을 결코 잊지 말게. 이 부분 제가 지금 읽은 부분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이 책이 우리가 어떤 도덕적인 규범이 있는 사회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세상에서는 당연히 밝음의 영역, 아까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밝음의 세계와 어두움의 세계가 있다면 밝음의 영역, 어떤 규범과 그리고 원칙과 그리고 법과 질서가 지배하는 세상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 규범들이 있죠. 뭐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국가의 명령에 복종하라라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 선생님의 말을 따라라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 안에 어떤 가족 성원들 간의 어떤 사랑으로, 그리고 그 가족을 지키는데 뭐 열심히 하라는 이야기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요. 뭐 일부일처제의 어떤 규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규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규범적인 세계만 우리 세계에 존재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현실 속에는 이런 규범적인 세계 외에도 소위 말하는 어둠의 세계도 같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통 악의 세계 혹은 어떤 수치의 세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 세계가 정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외면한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외면한다는 것은 그저 타조처럼 모래 속에 고개를 쳐박고 이러한 현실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하고 별로 다를 바가 없겠죠. 그래서 아브락사스의 이야기는 우리 현실 속에 있는 빛과 어두움, 다시 말해서 신성과 악마성이라는 것을 동시에 인정을 하되 결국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무엇이냐? 자기 내면의 소리라는 겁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도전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도덕적인 삶, 그리고 윤리적인 삶을 살라는 이야기를 헤르만 헤세가 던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두 가지 세계를 넘어선, 어떻게 보면 그 두 가지 세계라는 것은 현실에 존재하는 것이고 무엇을 따르고 어떤 순간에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는 자기 내면의 소리에 응답하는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 내면의 소리에 응답하는 것이 바로 책임 있는 자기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삶이라고 헤르만 헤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누가 누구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그저 스스로에 대해서 곰곰이 성찰해서 자신의 본질에서 진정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하는데요. 그럼 자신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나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탐구가 먼저 선행되어야지 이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 스스로 그것을 찾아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각성된 인간에게 부여된 단 한 가지라면 그것은 자신을 찾고 자신의 내면에서 견고해져서 그 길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조심스럽게 자신의 길을 더듬어 나아가는 일일 것입니다. 그것은 운명을 받아들이고 나가는 것이지만 수동적인 의미에서 주어진 것을 그냥 따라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헤르만 헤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데미안에서 얘기하고 있는 운명은 매우 적극적인 의미입니다. 마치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택했던 그리스도의 삶처럼 고독하고 아무런 동료도 친구도 주변에서 찾을 수 없지만 진정 자신의 본질, 다시 말해서 내가 이 세계에서 해야 할 일, 나에게 주어진 운명을 묵묵하게 외롭고 고독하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걸어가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데미안을 다시 읽고 여러분과 데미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물론 여러분께서 제가 데미안을 읽으면서 한 해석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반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적어도 이번에 읽을 때는 이러한 점이 특별히 눈에 들어왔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서 많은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는 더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우리에게 부여하는 그 기준이 아닙니다. 그 기준이라는 것은 사실 생각해보면 역사적으로도 많이 변해왔고 전 세계 지역적으로도 매우 다르죠. 더 중요한 것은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리고 그 목소리를 따라서 용기 있게 나아가는 것. 그럴 때만이 이 세상에서의 삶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 않게 된다는 것을 데미안이 이야기를 했고 또 깨달은 싱클레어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어렸을 때 읽어보셨다고 하더라도 한번 나이 들어서 다시 한번 데미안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처럼 여러분들도 또 다른 해석을 마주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